말씀 묵상 본문은 잠언으로부터 시작하고 있습니다. 읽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잠언은 우리가 그동안 읽어왔던 성경 본문과는 아주 좀 다른 느낌을 주죠. 잠언에는 다른 성경의 책에서 자주 보던 신앙과 관련된 핵심적인 말들이 잘 보이지 않습니다. 언약이라든가 계명이라든가 역사, 또 제사 이런 말들이 거의 나오지를 않습니다. 대신에 짧은 지혜의 말들로 가득합니다. 욥기, 잠언, 전도서 세 권의 책을 가리켜서 지혜문학이라고 합니다. 세 권이 모두 지혜에 대해서 말하고 있기 때문이죠. 지혜는 당연히 세상을 살아가는 데 필요한 지혜들을 말합니다. 이런 지혜들은 사람들이 오랫동안 살면서 터득한 삶의 방식들입니다. 경험을 통해서 이 세상이 운영되는 일정한 패턴들을 사람들이 읽어낸 것이죠. 그걸 정리해낸 게 잠언입니다. 우리나라의 속담, 일종의 속담과 같다고 생각하면 쉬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런 지혜는 세상의 일반적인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 신앙 안에서의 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지으시고 이끌어가시는 방식을 알고 사람과 삶에 대한 이해를 넓혀가는 것을 말하죠. 그래서 잠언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질서를 깨닫고 그 앞에서 겸손하게 살아가는 인간의 도리에 관한 그런 이야기입니다. 오늘 본문은 아이들아 라고 부르면서 시작을 하죠. 이 말이 단락마다 등장을 하는데요. 스승이 제자에게 충고하기 전에 아이들아 이렇게 부르는 말입니다. 그러면서 가장 먼저 하는 말이 1절 말씀, 내 가르침을 잊지 말고 내 계명을 네 마음에 간직하여라 입니다. 이와 비슷하게 지혜의 가르침들을 우리 마음속에 잘 간직하라는 말들이 계속해서 반복해서 나옵니다. 지혜를 우리 마음속에 잘 간직하고 채워나가면 그 지혜가 우리를 지켜준다는 겁니다. 선택의 순간에 분별력을 주고 악한 길에 빠지지 않도록 지켜준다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이런 지혜를 찾으려는 열망이 우리 안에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지혜가 아무리 좋은 것이어도 또 그 지혜에 관해서 계속해서 듣는다고 해도 그 지혜를 마음에 간직하고 따르려는 열망이 없다면 우리는 지혜와 상관없는 사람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언제부턴가 새해 인사 중에 부자 되세요 라는 말이 자주 쓰이고 있습니다. 아마 이명박 대통령 시절 이후부터가 아니었나 싶은데요. 예전에는 누구나 부자가 되고 싶은 마음이 있었지만 그걸 겉으로 드러내는 데는 좀 주저하곤 했습니다. 그런 욕망을 드러내는 것을 부끄러운 것으로 여겼던 것이죠. 그런 시절이 있었는데 지금은 서로 덕담처럼 주고받는 인사가 되고 말았습니다.
정말 어렵게 사는 사람들에게 부자가 되라는 말은 덕담이고 꼭 필요한 말일 수도 있습니다. 형편이 넉넉하지 않은 사람들에게 인간으로서의 기본적인 품위를 유지하면서 살아갈 정도의 돈은 꼭 필요합니다. 그리고 사회 전체가 그런 일을 위해서도 함께 노력을 해야 하는 것이죠. 하지만 그것이 새해 덕담으로 건네지면서 우리 삶에 제일 앞세워야 할 가치처럼 여겨지는 일에는 결코 동의할 수가 없습니다. 잠언은 금이나 은, 진주보다 더 좋은 것들이 있다고 말합니다. 그게 지혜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싶어하는 그 어떤 것과도 지혜는 비교할 수 없는 가치를 가지고 있다라고 잠언은 말합니다. 지혜의 가치를 제대로 아는 사람은 결코 다른 것에 마음을 빼앗길 수가 없습니다. 부지런히 지혜를 찾고 그것을 마음속에 간직하려고 애를 쓰게 된다는 것이죠. 잠언서에서는 지혜를 인격화시키는 본문들이 꽤 나옵니다. 잠언 1장에서는 그 지혜가 사람들을 부르고 있습니다. 길거리에서 부르고 있고 광장에서 지혜가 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시끄러운 길머리에서도 외치고 있고 성문 어귀와 성 안에서도 우리에게 말을 걸어오고 있습니다. 귀를 기울이면 어디든지 하나님의 지혜를 발견하지 못할 것은 없다는 뜻입니다. 지혜를 얻으려는 마음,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을 세우려는 마음이 있을 때 그 지혜가 우리 것이 되는 것이죠. 본문에서 말하는 첫 번째 지혜는 3절에 나옵니다. 인자와 진리를 저버리지 말고 그것을 목에 걸고 다니며 너의 마음속 깊이 새겨두어라. 우리말로 번역된 인자와 진리의 영어 번역은 steadfast love와 faithfulness입니다. 사랑과 충실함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우연히 제가 가깝게 지내는 어느 목사님 그 교회의 표어를 보게 됐습니다. 근데 그 표어가 뭐냐면 맑고 따스하게 였습니다. 근데 그 표어를 보니 좀 되게 낯선 느낌이 드는 거예요. 보통 교회 표어하면 몇 명 출석, 몇 명 전도 이렇게 숫자화된 표어들이 연상이 되죠. 그게 아니면 성도들을 선동하고 더 열심히 교회에 인발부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구호들이 난무합니다. 그런데 그런 것들에 비하면 이 표현은 아주 소박하고 추상적입니다. 그 교회 홈페이지에 보니까 이 표어에 대한 자세한 설명이 있습니다. 맑고 투명한 교회를 지향하는 이유는 오늘날 많은 교회들이 불투명한 행정이나 재정관리로 불신을 초래하고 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정직한 교회가 되기 위해서 맑음을 지향한다라는 것이죠.
또 따스한 교회를 지향하는 이유는 교회가 세상과 다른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데 이익이나 자신의 유불리를 따라서 움직이는 게 아니라 사랑과 은혜로 움직여져야 하는 공동체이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 안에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서로를 따스하게 사랑하는 것을 우선순위에 놓는다는 것이죠. 이것이 맑고 따스하게라는 구호에 담긴 의미입니다. 새해를 맞아서 저희 스승 목사님께 연락을 드렸습니다. 전화를 드릴까 하다가 감기 몸살 때문에 목소리가 너무 좋지가 않아서 대신에 메시지로 인사를 드렸습니다. 그분도 그 메시지를 받고 답장을 주셨는데 그 내용 중에 이런 내용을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제가 진실하고 신실하게 목회하는 것에 대해서 고맙다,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그 말씀을 듣고 제가 좀 당황스러웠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그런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대신에 그래서 진실하고 신실하게 목회하라는 격려로 고맙게 그 말씀을 받았습니다. 목회에 있어서도 다른 가치들이 자꾸 제 마음을 사로잡을 때가 적지 않습니다. 여전히 사람 수에 신경을 쓸 때도 있고요. 또 보여지는 성과에 집착할 때도 있고 사람들의 평가나 시선에서 여전히 자유롭지 못합니다. 그런데다가 마음을 뺏기면 신앙과 목회의 본질에서 쉽게 벗어나게 돼버리는 것이죠. 가장 중요한 것에 마음을 붙들어 매고 살아갈 때 우리 삶이 사람들에 의해서 이리저리 휘둘리지 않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지혜는 그것을 사랑과 충실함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누구를 만나든 무슨 일을 하든 사랑과 충실함을 가지고 사람을 대하고 일을 해 나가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최고의 결과가 아닙니다. 사랑과 충실함을 담아 가지고 해나가는 그 과정 자체를 원하시는 것이죠. 그 가치를 목에 걸고 다니고 마음속 깊이 새겨서 누구를 만나든 자연스럽게 내 안에서 흘러나오게 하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혜를 입고 귀중하게 여김을 받을 것이라는 것이죠. 사람들은 인정받는 일에 마음을 쏟습니다. 하지만 그런 것들은 사랑과 충실함의 가치가 몸에 배어서 살아갈 때 자연스럽게 얻어지는 삶의 결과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음을 쏟아야 할 것은 사랑과 충실함의 가치라는 거죠. 그것이 우리 몸에 배어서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과 내가 하는 모든 일 가운데 자연스럽게 묻어나오게 하는 일인 것입니다.
본문에서 말하는 두 번째 지혜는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그 반대편에 있는 게 자기의 지혜를 의지하는 일이죠. 자신의 지혜를 의지하는 대신에 하나님을 의지하고 내가 하는 모든 일에서 주님을 인정하는 것, 그것이 지혜라는 것이죠. 근데 이게 말처럼 잘 안 됩니다. 우선 하나님을 잊고 살 때가 참 많죠. 그러다 위급한 상황일 때만 하나님을 찾는 사람도 있습니다. 위급한 상황에서조차도 하나님을 생각하지 못하는 사람들도 있죠. 평소에 하나님과 멀리 거리를 두고 살다 보면 이렇게 됩니다. 말로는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해도 실제로는 자기 지식과 경험에 의존해서 살아갈 때가 참 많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물어도 우리 생각과 일치할 때만 받아들입니다. 내가 원하는 방식이 아니면 슬쩍 저쪽으로 밀어버리고 못 알아들은 척 해버리기도 하는 것이죠. 고린도전서 1장 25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의 지혜보다 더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함이 사람의 강함보다 더 강합니다. 하나님의 지혜와 힘이 얼마나 지혜롭고 크신지 우리는 파악조차 할 수가 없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해야 하는 이유인 것이죠. 의지한다는 것을 잘 표현하는 것이 수영입니다. 물이 우리 몸에 뜨려면 힘을 빼고 물에 자기 자신을 맡겨야 하죠. 완전히 맡길 때 신기하게도 몸은 물 위에 떠 있게 됩니다. 그것을 부력이라고 하죠. 근데 수영을 이제 막 배우기 시작하는 사람들은 이게 잘 안 됩니다. 물에 떠 있기 위해서 더 부지런히 팔과 발을 휘젓습니다. 그럴수록 힘만 들게 되고 점점 물에 빠져가게 된다는 것을 모르는 것이죠. 이 원리는 운동에도 적용이 됩니다. 어떤 운동을 배우든지 우리에게 그 운동을 가르치는 사람들은 힘을 빼라 라는 똑같은 요구들을 할 겁니다. 힘을 주고 있다는 것은 내가 자연스러운 힘의 움직임을 방해하고 있다는 뜻이 되는 겁니다. 노래도 마찬가지입니다. 더 좋은 소리를 찾는 방법은 소리를 가다듬어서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내 안에 원래 있던 소리를 끄집어내는 작업입니다. 그 소리가 나오지 못하게 막고 있던 힘을 빼고 나쁜 습관과 방식을 포기할 때 비로소 내 안에 숨어있던 가장 아름다운 소리가 나오는 겁니다. 제가 노래를 공부했잖아요. 제 말을 믿으세요. 저는 그래서 노래를 배우는 과정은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이미 만들어 두신 가장 아름다운 소리를 찾아나가는 과정이라고 정의를 합니다.
5절 말씀, 너의 마음을 다하여 주님을 의뢰하고 너의 명철을 의지하지 말아라. 이 말씀은 순서를 뒤집어서 읽히면 더 명확해집니다. 내 명철을 의지하지 않을 때 하나님을 의지하는 게 가능해집니다. 그렇게 우리가 하는 모든 일에서 하나님을 인정하는 겁니다. 이런 일은 하루아침에 되지가 않습니다. 일상의 작고 소소한 일들에서부터 차츰차츰 습관을 들여가야 합니다. 내 몸에 있는 힘을 빼고 배어있는 익숙함을 걷어내고 내 생각과 경험의 한계를 인정해야 합니다. 반사적으로 결정하고 행동하는 대신에 호흡을 한 템포 늦춰야 합니다. 하나님을 생각할 수 있도록 한 호흡을 쉬어가는 것이죠. 그렇게 점점 하나님을 인정하고 의지하는 연습을 할 때 이런 일이 가능해지는 겁니다. 본문에서 말하는 마지막 지혜는 두 번째 지혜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스스로 지혜롭다고 여기지 말고 주님을 경외하며 악을 멀리하여라. 이 말씀은 잠언이 시작할 때 지혜가 무엇인지를 밝힐 때 나왔던 말씀과 같습니다. 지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겁니다. 그것이 지식의 근본이다 말씀하죠. 세상의 지식은 갈수록 많아집니다. 이전에 우리가 몰랐던 새로운 지식들이 매일매일 새롭게 발표가 됩니다. 우리는 어느 때보다도 고학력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식이 세상을 구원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세상을 어지럽히고 해롭게 하는 사람들의 대부분은 지식인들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없이 채워진 지식은 때로 사람들에게 해를 끼치게 되죠. 그러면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게 뭘까요? 이 부분의 영어 번역은 Fear the Lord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실제적으로 혹은 막연하게 두려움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늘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내려다보시다가 뭔가 우리가 잘못하면 벌을 주실 것 같은 그런 하나님을 생각하는 겁니다. 우리가 주일 예배를 빠지거나 또 헌금을 제대로 안 드리면 왠지 벌 받을 것 같은 두려움, 찝찝함 그런 것들이 있는 거죠. 그래서 신앙도 의무감에 사로잡혀서 할 때가 많습니다. 벌 받기 싫어서 하는 게 돼버리는 거죠. 신학교에 가면은 하나님이 치셔서 자신은 싫은데 어쩔 수 없이 목사가 되기 위해서 왔다는 분들을 심심치 않게 만날 수가 있습니다. 교통사고 당한 일, 사업이 망한 일들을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하지만 그것은 어디까지나 자기 해석일 뿐입니다. 교통사고를 당하는 것은 자신이 부주의했거나 다른 사람의 잘못 때문입니다. 사업이 망하는 것도 자신이 사업을 잘못 운영을 했거나 여러 복합적인 상황이 겹쳐진 결과입니다.
우리도 종종 자신이 겪은 일들을 뒤돌아보면서 그 안에 하나님의 섭리가 있었다라고 고백을 하죠. 그것은 자기 신앙 고백입니다. 그런 자기 신앙 고백을 실제로 하나님이 하신 일처럼 생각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그 두 가지를 구별할 줄 알아야 합니다. 자신이 한 일을 하나님께 떠넘기는 사람은 무책임한 사람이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런 사람들을 목회하면서도 자기 잘못과 책임을 하나님께 떠넘길 가능성이 큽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라는 말 앞에 스스로 지혜롭다고 여기지 말고 라는 말이 붙어 있습니다. Be not wise in your own eyes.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의 반대는 스스로 자기 자신을 지혜롭다고 여기는 겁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매사에 하나님을 존중하는 것입니다. 자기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따라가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하면 자기 의지를 모두 포기하는 것이 신앙의 길인 것처럼 오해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자기 생각과 경험을 바탕으로 고민하고 결정하는 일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존중하는 게 아니라고 생각해 버리는 겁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그런 뜻이 아닙니다. 우리는 치열한 자기 고민과 생각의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자기 생각과 경험을 바탕으로 일들을 바라보고 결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그런 자기 고민의 시간을 모두 내려놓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방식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주체적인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말은 그 모든 과정 너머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결정을 내리든 어떤 길을 향해 가든 그 너머에서 우리를 돌보고 인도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기대하라는 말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어떤 일을 벌이든 우리가 하나님의 세계 안에서 살고 있다는 사실을 자각하며 살아가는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내 삶에 아주 가까이에 계시는 세밀한 분이시자 동시에 이 세계 전체를 품고 계시는 크신 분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존재를 자각하는 것이 하나님 경외의 출발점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기 위해서는 그렇게 세밀하고 크신 분 앞에 우리 자신을 자꾸자꾸 세워야 합니다. 정신없이 우리를 몰아가는 이 분주한 세상 속에서 잠시 멈추어서 내 곁에 누가 계시는지, 우리가 누구 안에 살고 있는지, 이 세상을 진정으로 이끌어가는 분이 누구이신지를 자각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서서 발견하는 것은 내가 누구인지 하는 것입니다. 내 삶이 지금 어디쯤에 놓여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그렇게 하나님이 누구이신지 그리고 내 자신이 누구인지 그 위치를 파악하는 일입니다. 그러면 우리에게 주어진 이 삶을 함부로 살아갈 수가 없게 되는 것이죠. 오늘 노래 한 곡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면서 설교를 마칠까 합니다. 독일의 신학자 본회퍼 목사님이 쓰신 시로 만든 선한 능력으로라는 노래입니다. 본회퍼 목사님은 나치 독일에 저항하면서 히틀러 암살 사건에 가담했다가 감옥에 갇혀서 처형당하신 분이십니다. 39살의 젊은 나이에 생을 마감했지만 지금도 여전히 많은 기독교인들에게 영감과 도전을 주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이 시는 본회퍼 목사님께서 새해 기도문으로 만든 시이자 감옥에서 쓴 마지막 고백의 시라고 합니다. 제가 가사를 읽어드릴게요. 선한 능력에 언제나 고요하게 둘러싸여서 보호받고 위로받는 이 놀라움 속에 여러분과 함께 오늘을 살기 원하고 그리고 여러분과 함께 새로운 한 해를 맞이하고 싶습니다. 선한 능력에 우리는 너무 잘 보호받고 있으며 믿음으로 일어날 일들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밤이나 아침이나 우리 곁에 계십니다. 또한 매일의 새로운 날에 함께 계십니다. 옛것이 여전히 우리의 마음을 괴롭게 하고 어두운 날들의 무거운 짐은 여전히 우리를 두르지만, 아 주님, 내몰려버린 우리의 영혼에게 당신께서 준비해 놓으신 구원을 주십시오. 당신께서 우리의 어두움 속으로 가져오신 그 초들이 오늘 밝고 따뜻하게 타오르게 해주십시오. 우리가 다시 하나 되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는 압니다. 당신의 빛이 밤을 비추고 있음을. 다시 후렴. 선한 능력에 우리는 너무 잘 보호받고 있으며 믿음으로 일어날 일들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밤이나 아침이나 우리 곁에 계십니다. 또한 매일의 새로운 날에 함께 하십니다. 노래를 한번 같이 들어보실까요?
Von guten Mächten treu und still umgeben, behütet und getröstet wunderbar. So will ich diese Tage mit euch leben und mit euch gehen in ein neues Jahr. Von guten Mächten Geborgen, erwarten wir getrost, was kommen mag. Gott ist mit uns am Abend und am Morgen und ganz gewiss an jedem neuen Tag. Noch will das Alte unsere Herzen quälen, noch drückt uns böser Tage schwere Last. Ach Herr, gib unseren aufgescheuchten Seelen das Heil, für das du uns bereitet hast. Von guten Mächten wunderbar geborgen, erwarten wir getrost, was kommen mag. Gott ist mit uns am Abend und am Morgen und ganz gewiss an jedem neuen Tag. Lasst warm und still die Kerzen heute flammen, die du in unsere Dunkelheit gebracht. Für wenn es sein kann, wieder uns zusammen. Wir wissen es, dein Licht scheint in der Nacht. Von guten Mächten wunderbar geborgen, erwarten wir getrost, was kommen mag. Gott ist mit uns am Abend und am Morgen und ganz gewiss an jedem neuen Tag.
예. 우리가 어떤 상황에 놓여 있든지 하나님의 선한 능력에 부유하게 둘러싸여 있음을, 그 안에서 우리가 잘 보호받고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런 하나님을 의지하고 경외하면서 살아가지 않는 것만큼 어리석은 일이 있을까요? 하나님의 선한 능력을 믿는 믿음으로 새로운 한 해를 열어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같이 기도하시죠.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을 모든 일 가운데서 인정하고 의지하고 경외하면서 살아갈 수 있기를 위해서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새로운 한 해 지혜롭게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명철을 내려놓고 하나님을 의지하기를 원합니다. 온몸으로 그 하나님을 경외하고 매사에 인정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우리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여전히 우리 곁에 계시고 우리를 둘러싸서 보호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선한 은총과 능력을 신뢰하며 한 걸음 한 걸음 살아나갈 수 있도록 저희를 이끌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